일단 오늘 소감을 좀 얘기를, 아니 끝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네, 소감만 듣는 거예요, 소감만.
알잖아, 소감 뒤에 뭐 많은 거.
네.
한두 번 아니잖아요.
자, 소감 한마디씩 우리 온유 형부터.
네. 굉장히 즐거웠고 당황스러웠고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뭔가 오랜만에 여러분의 목소리를 이 자리에서 들었잖아요. 앞으로도 함께 쭉 오래 듣고 싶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감사합니다.
네, 태민이.
일단 전 무엇보다 이렇게 팬분들하고 우리 멤버들하고 함께 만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막상 이루어지니까 진짜 집에 가고 싶지도 않고 끝내고 싶지 않고 그냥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 이제 뭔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순간들이 정말 영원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욕심이지만 끊임없이 드는 것 같고 너무 감사드리고 네, 뭐 아직 뒤에 진짜 많으니까 마지막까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
네, 일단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예쁘고 예쁜 민트빛 물결을 볼 수 있어서 정말 너무나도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고요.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조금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샤이니월드 덕분에 저희가 지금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정말.
수고했어요.
저는 그냥 당당히 얘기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진심입니다. 빨리 더 칭찬해주세요.
네. 잘했어, 최고야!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아유, 잘했어요. 아이고, 예뻐. 쭈쭈쭈쭈쭈쭈. 네, 아무튼 정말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줘서 감사드리고, 우리 이제 15주년 빡세게 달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금 민호 씨 빡세게란 말 쓰신 거 아세요?
아, 요즘은 상관없어.
네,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아니, 알고 있었어요. 빡세게 달릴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빡세게 합시다.
빡세게 정말 빡세게 다 부서지도록 빡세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 이렇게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빨리, 아, 빨리는 아니다 솔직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모였는데 다른 얘기는 이미 저는 하고 싶은 얘기 정말 많이 했고 정말 늘 감사하고 늘 사랑하고 늘 저희 부족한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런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또 보답해드리는 일밖에 사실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Piece of Shine이 정말 그냥 어떤 컨셉에 의해서 뭐 솔로 앨범 그런 타이틀명으로 그냥 합쳐가지고 뭐 그냥 이렇게 하나의 팬미팅의 그런 컨셉인 게 아니라 이게 굉장히 유기적인 컨셉의 지금 시작이거든요.
네.
네, 이거를 보고 다시 그 성수동에 있는 그 티저 사진을 보면 약간 느낌이 다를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런 또 말씀 또 괜히 이렇게 하나 시작한다는 그런 게 아니라는 말씀 또 드리고 싶고, 저희 좀 굉장히 여러 가지로 준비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거 진짜 진짜 한 방 있는 거 들려드리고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여주고 싶어 죽겠네. 네. 아니, 저희가 이제 또 소감도 이제 한마디씩 했고, 좀 모처럼 우리가 모였으니까 또 놓치면 안 되는 포토 한번 찍어서 추억을 남겨볼까?
예, 사진.
네, 여러분들 이쁜 얼굴 꼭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예쁜 얼굴 단장하시고요. 조명 좀 낮춰주시고요. 저희 샤이니월드 얼굴이 안 보이거든요.
네.
네. 자, 저희는 좀 앉고요. 아, 좀 가까이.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샤이니. 하나, 둘, 셋 하면 샤이니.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발 빠르게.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자, 그렇네. 뭘 준비하셨네?
아, 저게 진짜였네.
잠깐만요.
저게 진짜.
아니, 나 뭐 아까랑 똑같은 거 들으신 줄 알았어. 언제나 함께였던 15년, 앞으로도 함께할 525년.
뒤집으세요.
아니,
네, 525년?
아, 어떡해. 미안해요. 진짜. 아, 김새겠다. 아니, 미안해. 아, 진짜 모르고 한 얘기인 거 알지?
다 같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아까 오프닝 때 해가지고 마지막에 할 거 없으면 어떡해. 에이, 몰라. 또 뒤집으면 마지막 거 있을 수도 이랬는데.
아, 뒤집은 거예요?
원래 보통 가사 있지 않아요?
진짜네?
그 종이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못 알아채서 죄송합니다.
와우.
아무튼
아니, 내일은 모르는 척 할게요.
저희 인생이 100세 인생인데 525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몰라도 우리 살다 보면 또 200세 인생이네 할지.
네. 네. 자, 이 다음은 엄청난 게 기다리고 있죠.
네, 또 지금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 마지막 무대인데, 오늘 함께 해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스페셜하게 준비한 아직 발매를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중요도가 꽤나 있는
신곡?
신곡 무대를 또 준비를 했대요. 이거 아니 들을 수 있나요?
아니, 들을 수 없지요.
아니 들을 수 없죠.
이 신곡을 준비했다고요?
와,
사실 의견이 좀 있었는데 우리가 그냥 하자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공개하자!
아, 해버리자. 뭐 있냐. 인생 뭐 있어.
제가 시작 전에 좀 한마디만 말씀 더 드리자면
이렇게 했지.
네.
아직까지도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아주 따끈따끈한 곡이에요.
맞아.
그래서 사실 아까 리허설하는데 애 좀 먹었는데 아무튼 그만큼 아주
오늘 듣는 거랑 앨범에서 듣는 거랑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약간 하나다 그만큼 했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이 곡은 일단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곡이라 다 같이 좀 뛰어주셔야 돼요.
이따가
발목이랑 무릎 좀 푸시고요.
인트로 딱 시작하면 일어나줘야 돼요.
어깨 좀 풀어주시고요. 지금부터 좀 풀고 계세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저희 샤이니 신곡 들려드리면서 제목을 말씀드릴까요?
그럴까요? 저희가 또 돌출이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머, 아직 한 번도 안 썼구나.
네.
우리 그러네. 우리 안 갔어?
이제 갈 거야.
네, 이제부터 여러분 가까이 좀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신곡 얘기를 해야지, 제목.
자, 네, 제목은 The Feeling이라고 하는 곡이에요.
The feeling, feeling.
The Feeling.
네.
The Feeling 들려드릴 거고요.
네.
네, 마지막 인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들려드려요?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빛나는
샤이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Feeling 가자!